제안은 이렇습니다. 정미래 매니저님께서 지금 가진 고객들 다 정리하시고 저희 플레이랜드 전담 매니저가 되는 거. 온전히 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 어떻습니까? 지점 입장에서도 그렇게 손해보는 장사는 아닐 텐데. 그렇죠? 정미래 매니저님.
아니요. 거절하겠습니다.
정미래.
웰스 매니저는 다양한 고객들의 재정 상태에 맞춰 끊임없이 학습하고 성장하며 트렌드와 새로운 위기에 대처하는 유연함을 갖춘 직업입니다. 단일 고객만을 상대할 경우 매니저와 고객 모두 시야가 좁아지겠죠. 플레이랜드사 측에서도 전혀 유리할 게 없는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가실까요, 팀장님?
아니 저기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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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저기 대표님. 정미래.
십 년 만에 내 앞에 그따구로 나타난 이유가 뭐냐, 윤찬희. 뭐? 찰리? <laughs> 이름 꼬라지하고는 그냥 찰리라고 부르면 안 된대. 찰리 Why라고 불러야 된다더라고. Why? 왜? 늘 세상의 의문을 갖고 바라봐야 된다는 거야. <laughs> 지랄 꼴까. 언니도 걔 꼬라지 봤죠? 내가 걔 대학 시절 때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타일링 싹 다 해줬다니까. 아주 그냥. 그게 단가? 아니지. 걔가 생긴 건 바보같이 생겼어도 아주 성질머리 지랄 맞아요. 이리 받고 저리 받고 치여서 울고불고 하는 거 내가 안아가지고 뭐 우리 아가 이러면서 얼마나 달래줬는지. 근데 어제 그렇게 쫙 빼입고 나타났어. 어? 날 연맥이라고 연극을 펼치려는 거지 이게. 아주 세상도 돌고 걔도 돌고 나도 돌고 그냥.
진정해, 미래. 진정해.
열받아. 그래도 이렇게 진상 고객 속 시원히 얘기할 수 있는 언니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난 참 복받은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그런가? 아, 근데 나는 미래 씨 얘기 정리해보면은 그 찰리 씨 있잖아. 그 사람 그냥 자기가 첫사랑한테 차이고 나중에 상고한 거 보여주려고 하는 그냥 전형적인 남자들의 그런 행동 아니야?
네?
그냥 그런 거 같은데.
아, 아니에요, 언니. 대학 시절 땐 연애놀이보다 더 중요한 꿈이 있었다고요.
진짜라니까? 이 언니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어. 암튼 김은혜 고객님, 며칠 전부터 할 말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이제 말씀하시죠.
이거 별거 아니야. 그냥 오늘은 찰린지 찰스인지 그 사람 그냥 욕이나 실컷 하자 그냥.
찰스? 찰스? 찰스는 좋다. 고!
<laughs>
정미래 매니저님께서는 배가 안 고프죠? 그럴 거야.
네?
배가 부른 걸 거야. 이제는 뭐 헝그리하지가 않은 거지.
음, 지점장님 무슨 말씀이세요?
자, 오늘은 이 지점장이 여러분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 한턱 거하게 쏘기로 했어요. 예. 여러분들과 나는 이 금융영업전선 최전방에서 싸우며 배도 함께 고픈 전우들이니까요. 딱 한 사람만 빼고요.
저도 배고픈데요?
지점장님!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초밥 어떠십니까?
최상현 씨,
네?
아주 적절하십니다.
예.
저는 미스초밥 특대 스페셜 덮밥 먹고 싶어요.
정시아 씨, 아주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그럼 오늘은 특대 사이즈로 쭉 달려볼까요?
특대? 아, 그건 특별한 날에만 먹는 거잖아요. 나도 특대, 특대.
Triple extra small도 아깝네요. 최상현 씨, 정미래 씨만 빼고 예약 부탁드려요.
네. 네, 정미래 씨 빼고. 네, 정미래 빼고 예약이요.
아, 진짜 다들 왜 그러세요?
너야말로 왜 그랬는데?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워. 당, 당,
어,
어, 어,
당, 어?
다, 다, 다.
당? 아, 예, 예.
응.
아,
고객, 어? 그것도 특 브이아이피한테 왜 선생질인데, 어? 아. 웰스 매니저라는 건 말이죠. 어? 끊임없이 학습하고 성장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아, 그것도 모르셨어요, 고객님? 아이고,
아니, 그게 너무 대놓고 그러니까.
아이고 머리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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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유, 나, 나 당이 모자라.
어? 당, 당, 어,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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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충전, 그 당.
어휴, 충전하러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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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아유, 지금 살살 해요. 그러니까, 아유.
응.
아. 아.
어, 은혜 언니. 아, 또 그 얘기야? 언니, 지금 시기에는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나도 좀 더 안전한 방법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응? 좀만 기다리자. <laughs> 알겠어. 들어가요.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요.
음, 너무 사랑해.
나는
선배님은 지점장님하고 열렬히 사랑하시고요. 윤기 차르르 연어는 목구멍에 잘 넘어가셨나요?
셰프 스페셜 특대 사이즈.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의 쫄깃하고 도톰한.
찰리 때문에 그래요?
그것도 그런데 은혜 언니하고 방금 통화했거든.
아, 김은혜 고객님. 미래 매니저님의 각별하고도 각별한 일 호 고객님. 어, 근데 왜요?
일은 일대로 지쳤지. 애들 대학은 보내야 되고 이것저것 찌라시들 들려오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계속 휘둘리는 거야.
미래 너는 인간애가 넘쳐. 너무 넘쳐. 응? 고객과 우리 사이에는 결국 돈이 있다고. 언니 동생 하면서 믿고 신뢰하고. 야, 또 그러다 다친다. 결국 수익률 앞에서 다 버러우트.
어우, 그놈의 주둥이 참. 근데 저도 상현 매니저님 의견에 조금은 동의해요.
근데 왜 때려?
무조건적인 헌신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세상에는 말이야, 부담이란 걸 모르는 놈도 있거든. 그게 누구냐면 바로 정미래야.
아, 그만하시라고요.
안 그래 정미래? 그래 안 그래 정미래?
아, 아우 지겨워.
그래 미래 안 그래? 우리 미래 어디 가니? 미래 가지 마. 미래 안 그래?
어?
미래 어디 가?
아이고.
아, 차 안 막히면 한 삼십 분? 오케이, 오케이, 거기로? 어, 뭐 먹을까?
선배!
어, 전화할게. 정미래, 여기 왜 왔어? 그 사이에 마음이 바뀌기라도 한 건가?
대표님 마음은 제가 천천히 바꿔가야죠. 근데 선배 왜 말 안 해줬어요?
뭘?
선배 회사 대표가 윤찬희라는 거.
정미래, 넌 내가 후배 생각하는 마음에서 연락했을 거 같냐?
그건 아니죠.
그래, 우리가 그렇게 따뜻한 선후배 사이는 아니잖니.
그러면 찬희가 직접?
너네 회사가 업계 최고인 건 누구나 알지. 근데 수많은 웰스 매니저들 중에 굳이 너한테? 분명히 말하지만 난 반대했어.
그래서 대표님 위에 계세요?
대표님 바쁘셔. 새 파트너도 찾아야 되고. 우리 회사 매니저 계약은 이미 끝난 거잖아.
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내일 또 올게요. 내일은 왜 우리 지점과 함께 해야 되는지 이유를 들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그럼 아까 회의한 내용이랑 플레이랜드 자료 조사한 거 출력해서 드릴게요.
음, thank you, 시아씨.
어서 오세요.
언니,
왔어?
왜 전화 안 받아요? 제가 당장 언니가 오늘 들어간 그거 다 빼라고 하지 않을게요.
미래야, 너 이거 슬리퍼는 뭐야?
요즘 상황들이 위험한 요소들이 많아서 곧 어려운 시기가 닥칠 거란 전망이 있어요. 특히 그 종목은... 언니, 우리 좀만 더 같이 고민해봐요.
미래야, 잠깐 있어봐봐.
이거 우리 소연이 주려고 산 신발인데 신어봐.
언니.
미래야, 나 신경 써주는 거는 너무 고마운데 솔직히 나 감시당하는 기분이야. 미래 씨 이러는 거 나 이제 부담스럽다. 나중에 보자. 미래 씨 이러는 거 나 이제 부담스럽다.
거기 말고. 어, 깜짝이야.
미스터 찰리와이 대표님? 바쁘시다더니 너무나 열심히시네요.
야, 게임 회사 대표가 게임하는 건 당연한 거지. 야, 무튼간에 무슨 일이야 이 시간에.
한 번 더 봐줘. 이걸 보면 왜 우리 제안도 필요한지 알 수 있을 거야.
게임 한 판 할래?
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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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아, 아.
아, 씨. 아니, 그 내가 이긴 거잖아.
<laughs> 아휴, 정말. 애기들이랑. <laughs> 해라, 해라.
야, 너는 내가 왜 현민 선배랑 일하는지 안 궁금하냐? 우리가 그렇게나 싫어했던 현민 선배?
십 년도 지났잖아. 선배가 변했든 우리가 달라졌든.
우리?
참, 그래서 나 이렇게 대박 터졌어. 어깨 힘주려고 갑자기 나타났냐? 어? 아이고, 나 배 찢어지겠다.
아이고, 설마. 더블유엔 지점 명성은 익히 들었어. 그 바닥 최고 고수들이 모여있다는 소문은. 내 제안은 진심이었어. 전담 매니저 고용.
전담은 무슨, 억지도 정도가 있지. 브이아이피 전담도 좋지만 우리 팀 환상의 팀워크를 네가 못 봐서 그래.
왜 억지라고 생각해? 우리 회사 정도 규모면 팀원들하고 같이 못하더라도 너한테 좋은 기회일 것 같은데.
좋은 기회? 맞지? 그치만 갑자기 커진 스타트업 회사에 필요한 건 혼자 운전하는 호화스러운 요트가 아니라 팀원들과 함께 물의 방향도 읽어내고 바람의 방향도 읽어내는 조정이 필요할 때도 있는 거란다, 얘야. 응?
얘가 아직도 핵심을 못 읽네. 야, 얇은 생각 길게 한다고 그거 깊은 생각 되는 거 아니야.
핵심이 뭔지 곧 알게 될 거야. 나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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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 가? 너 내기한 거 정산은 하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아,
나 현금 없어.
왜 이렇게 당당해? 너 그럼 계좌이체라도 해, 지금 당장 여기서.
<laughs> 아니, 기업 씨이오 찰리 와이가 대체 찰리 와이?
어? 너 그냥 이렇게 입 씻고 튀겠다고? 아, 진짜 너 어떻게 어렸을 때부터 변한 게 하나도 없냐?
그래, 튈 거다. 네가 그랬던 것처럼.
내가 그랬던 것처럼?
어, 들어와.
지점장님. 아직도 화 안 풀리셨어요? 제가 달콤한 것도 사왔는데.
들어와서 앉아.
아이, 왜 그러세요?
김은혜 고객님 관련된 얘긴데 본사에서 연락을 받았는데 있잖아. 어, 내 생각에는 미래 네가 요즘 시장 상황에서 이런 투자를 추천했을 거라고 믿진 않아. 조사는 해봐야겠지. 그래도 일단은 그래. 김은혜 고객이 금융분쟁조정팀에 컴플레인을 접수했더라고. 미래 씨가 투자 권유를 해서 매수를 했고 그로 인해 아주 손실이 크다고 말이야.
아, 하다 하다 이런 컴플레인은 또 처음이네.
수익률이 갑자기 이렇게까지 떨어진 적이 없으니까 초조하기도 하고 당황했을 거야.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매니저님을.
상현 선배 말대로 고객과 매니저 이상을 기대한 내 잘못인 건가?
아, 그것도 그래요. 매니저님이 잘못한 건 또 뭐야? 상황 안 좋으니까 리스크 큰 거는 이르다고 계속 설명했잖아. 그런데도 찌라시 듣고 와서 기회다 뭐다. 무슨 경우야 이게. 누군가 말했죠. 우리같이 사람을 상대하는 사람들은 마음속에 여력을 남겨두지 않으면 바로 침몰해버린다고. 정미래 씨 하루는 모르긴 몰라도 일에 구 점 구, 그리고 어, 잠이 영 점 일 정도 될까? 아, 당장 연애를 하란 말이 아니라 우리 미래 매니저님도 일보다 좋아했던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세상이 갑자기 등을 돌릴 때 그래도 이건 날 배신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
사람 상대하기 참 힘들다.
혼자 있고 싶습니다, 매니저님.
누가 있나? 사람 상대하려면 우리 마음속엔 늘 여력이 있어야죠. 세상이 다 등 돌려도 이것만큼은 절대 날 배신하지 않을 거야 라는 믿음? <laughs> 내가 혼잣말이 너무 많았나? 가야겠다. 잘 부탁드립니다.
일 위 정미래. 그 밑으로는 뭐.
저희가 반드시 우승으로 울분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네가 일 등 하고 싶다고 하면 일 등이 돼?